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엑지티비입니다. 오늘은 바알 화산 균열, 그러니까 무한 바알 화산 균열에 대해서 가이드 하려고 하는데요. 우선 본격적인 가이드 하기 전에 여러분께 이 빌드가 어떻게 돌아가는지에 대한 메커니즘을 먼저 설명해 보려고 합니다. 어떤 식으로 이제 이 빌드가 돌아가는지 그 메커니즘부터 먼저 설명을 하고 그 뒤에 어떤 식으로 빌드를 짰는지 여러분께 가이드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는 무기에 붙는 이 바알 화산 균열 및 바알 용암 타격의 영혼 획득 방지 지속시간 팔십 퍼센트 감소, 이거를 이제 쓰셔야 되고요. 여기에다가 이십 퍼센트를 더 챙겨가지고 이 바알 화산 균열에 저 획득한 영혼 일 점 이 초 있죠. 저게 이제 쿨 타임인데 저거를 영 초로 만들어주는 게 목표입니다. 이렇게 하면은 총 백 퍼센트의 그 영혼 획득 방지가 가능하고요. 이렇게 되면 쿨 타임 없이 이 바알 화산 균열을 마음껏 쓸 수 있는 상태가 되는 거죠. 지금 그냥 쓰면은 일 점 이 초의 쿨 타임이 있기 때문에 일 점 이 초의 쿨 타임 동안 이걸 사용할 수가 없는데, 지금 저희는 영혼 포획자 이 옵션을 통해서 영 초로 만들어서 이렇게 사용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하지만 이제 이 영혼 포획자에서도 효과 증가 이제 인챈트를 붙여가지고 사용을 해야지 백 퍼센트가 가능하거든요. 하지만 이 효과를 받는 동안에 충전 획득이 안 되기 때문에 이제 매핑을 하시든지 뭔가를 하시다 보면 중간중간에 살짝 비는 시간이 올 거예요. 그때는 조금 주의를 해주셔야 된다는 점 여러분께 미리 알려드리고요. 저 효과 증가 대신에 뭐 충전이 언제든 가능하게 되는 다른 인챈트를 붙인다. 예를 들어서 뭐 효과가 끝나면 재사용 이런 인챈트를 만약 붙이잖아요. 그렇게 되면은 이 바알 화산 균열의 쿨 타임이 한 영 점 삼육 초 정도 됩니다. 그런 식으로 해서 끊김없이 영 점 삼육 초 정도의 쿨 타임을 가지고 쓰셔도 되고, 혹은 투구를 이번에 새롭게 나온 엘라빈 투구를 사용해가지고 거기에도 방패 옵션이 붙다 보니까 이거 사십 퍼센트 감소가 붙거든요. 그 투구에도 그 사십 퍼센트까지 챙기시면은 이거 없이도 영 초를 만들 수 있기 때문에 무기랑 투구 양쪽에 다 챙기셔가지고 그렇게 영 초를 만드는 방법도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영혼 포획자 가지고 이 바알 화산 균열의 쿨 타임을 영으로 만들긴 했어요. 그러면 이걸 어떻게 또 계속 쓸 수 있느냐? 자, 그거는 이쪽에 보시면 증오의 탄생이라는 그 장갑이 있죠. 증오의 탄생을 사용하시게 되면은 플레이어가 직접 사용하는 바알 공격 스킬이 이제 영혼 대신에 격노를 소모하게 돼요. 원래는 이 영혼 획득 시간이 영 초가 된다 하더라도 영혼을 획득해야지 그 소모, 그러니까 저기 보면 소모가 지금 격노 이십육으로 되어 있잖아요. 이렇게 하게 되면은 영혼이 총 스물다섯 개가 필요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쿨 타임을 영으로 만든다 하더라도 영혼을 차야지 쓸 수가 있어요. 영혼을 채워야지. 하지만 저 영혼을 채우지 않고 쓸 수 있게 해주는 게 이 증오의 탄생입니다. 증오의 탄생을 끼게 되면은 바알 공격 스킬이 영혼 대신에 격노를 소모하게 돼요.
그렇게 되면 이 바알 화산 균열을 쓸 때 격노가 계속 있으면은 쓸 수가 있겠죠. 그러면 이 격노를 또 어떻게 챙기느냐, 이쪽에 보시면 치명적인 긍지가 있습니다. 치명적인 긍지에서 아코야를 하시게 되면 이 keystone이 사슬 파괴자로 바뀌게 되는데, 이 사슬 파괴자가 되면은 격노를 챙길 수가 있게 돼요. 원래는 버서커만 쓸 수 있지만 버서커가 아닌 직업도 이렇게 격노를 챙길 수가 있습니다. 대신에 모든 스킬이 격노를 소모하게 되고 바알 화산 균열을 사용할 때 격노를 소모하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증오의 탄생과 이 사슬 파괴자를 사용해가지고 격노를 챙겼잖아요. 격노를 소모하도록. 그러면 이 격노를 이제 또 어떻게 챙기느냐, 이쪽에 보시면 사슬 파괴자의 그 재생으로 인한 마나 회복이 적용되지 않고 대신에 마나 재생 이십오 단 격노가 일씩 생성이 됩니다. 그래가지고 이쪽에 목걸이나 반지 이런 데서 마나 재생을 좀 최대한 챙겨주는 거죠. 이거는 나중에 피오비 들어가시면 보실 수 있겠지만 맵 들어가서 버프 다 키고 하면 저는 이제 칠 점 몇 초 정도 되거든요, 초당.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맞춰줄 거면은 이 격노의 그 충전 시간을 초당 칠 정도는 맞춰주셔야지 끊김없이 좀 나갈 수가 있거든요. 하지만 굳이 뭐 그렇게 막 많이 챙길 필요는 없고 초당 한 육 정도로만 해도 상당히 빠르고 많이 때리기 때문에 그 부분은 조금 타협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걸 썼을 때 격노를 어떻게 채울 거냐 라고 하실 수가 있어요. 왜냐면은 이 바알 화산 균열을 한 번 사용하면은 격노가 이십육씩 소모가 돼요. 그러면은 초당 칠씩 찬다고 해도 사 초는 있어야지 이십팔이 차잖아요. 그러니까 한 이십육 정도가 차게 되는 거잖아요. 그쵸? 하지만 이거를 해결해 주는 게 이 해방의 사슬 그리고 이 부식혈의 약속이라는 반지입니다. 이 해방의 사슬이라는 벨트는 시간의 사슬이 사라질 때 격노 최대치를 획득하게 됩니다. 그리고 격노가 이십오 이상이 되면은 저주의 면역이 돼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부식혈의 약속이 있는데 장착된 젬에 이십 레벨 신성모독 보조 효과, 그러니까 이 장착된 젬에 시간의 사슬을 끼워두면은 이거를 오라로 사용할 수가 있고요. 그 오라가 플레이어에게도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이 두 개의 시너지를 통해서 격노를 계속 무한으로 채우는 거거든요. 어떤 식으로 작동이 되냐면 바알 화산 균열을 사용했을 때 격노가 이십사가 되잖아요. 그러면은 시간이 지나면 이, 그럼 이제 격노가 이십오가 되면서 저주의 면역이 됩니다. 여기 보시면은 시간 사슬 걸려있죠. 근데 시간이 지나면서 이 시간 사슬이 이십오가 되면서 저주 면역이 되면 풀려버려요. 그러면서 이 시간의 사슬이 풀리면서 격노가 오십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이런 식으로 이제 계속 채울 수가 있는 거죠. 쿨타임을 영으로 만들고 격노 이십육을 소모한 다음에 이제 초당 격노가 차면서 이십오가 됩니다. 격노가 계속. 격노가 계속 이십오가 되면서 시간의 사슬이 풀리고 그 다음에 이 시간의 사슬이 풀리면서 오십으로 올라가는 그거를 반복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현재 이 빌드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 이 바알 화산 균열의 소모, 그러니까 저 경로 소모 수치를 이십육으로 맞추는 겁니다. 이십오도 안 되고요. 이십오 같은 경우에는 딱 이십오가 돼버리면 그 해방의 사슬 효과를 안 받기 때문에 이십오부터 오십까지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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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이런 식으로 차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십오는 안 되고 이십사 역시 당연히 안 되고요. 이십칠로 가는 경우에는 채우는 데 있어서 물론 초당 칠 정도 회복을 할 거예요. 초당 칠에서 육 정도. 하지만 차는데 텀이 조금 있기 때문에 이 바알 화산 균열의 그 속도가 느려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바알 화산 균열은 소모 이십육을 맞추는 게 좋고요. 이거를 맞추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일단 화산 균열을 사용하고 여기에 공격시 원소 피해 보조, 치명타 피해 증가 보조, 그리고 삼위일체 보조, 이렇게 네 개는 저는 약간 고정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렇게 네 개는 약간 고정이고, 이제 원소 관통 보조 같은 경우에는 그 무기에서 삼 플랫을 챙겨서 쓰다 보니까 이제 그냥 전부 다 원소 관통이 가능한 원소 관통 보조를 사용했고요. 거기에다가 효과 집중 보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금 점유를 맞추려고 효과 집중을 쓴 건데, 아마 별다른 거 없는 분들은 효과 범위 증가 보조 쓰셔가지고 이 바알 화산 균열의 샷건을, 그러니까 이 샷건 범위를 늘리는 방법도 있을 겁니다. 거기에다가 또 저는 좀 다른 게, 이쪽에 무기에 보시면은 투사체 속도 감소 보조가 있어가지고 전 현재 칠 링크로 쓰고 있거든요. 그래서 칠 링크로 쓰다 보니까 이 경로 이십육을 맞추기 위해서 이렇게 낄 수밖에 없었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 여러분들은 맞출 때 이 점유 배율 이거를 잘 계산하셔서 맞추시면 됩니다. 아마 근데 그냥 육 링크 다시면은 이게 경로 소모가 이십육을 넘어버릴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또 사용하는 게 이쪽에 있는 불가능한 탈출, 비껴내기를 사용해가지고 이쪽에 스킬의 소모를 감소시켜 줍니다. 아마 그냥 육 링크 다시는 분들은 이 끈기 같은 거 하나만 찍어줘도 이 경로 이십육을 아마 맞추실 수 있을 거예요. 저 같은 경우에는 칠 링크다 보니까 여러 개를 찍어줬는데, 여러분들이 맞출 때에도 칠 링크로 간다든지 아니면 배율이 높은 육 링크로 간다든지 그렇게 해도 여기 있는 거 같이 찍어주면서 경로 소모 이십육을 맞춰주는 게 상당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메커니즘에 대해서만 먼저 간단하게 설명드렸습니다. 아이템 가이드라든지 혹은 스킬잼, 패시브 노드는 다음 영상에서 소개드릴게요. 최대한 빠르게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